바로 뛰고.
재정비.
안 돼!
어김없이 빨려 들어간다.
미안해요.
<laughs>
달려, 씨! 달려!
야, 삼시가 좋았다! 삼시가 좋았다!
콜 좋았다 진짜 그거 왼쪽.
야, 좋은 생각이었다.
나이스 아이디어. 야, 세이브 포인트 좀 줘 제발. 아 근데 아직 깃발 좀 남았어.
뭐?
한 200m 더 가야 될 것 같아 느낌상. 또 200m.
이런 씨탱.
야, 여기 가봐.
<laughs> 아야 잠깐만 이거 뭐야.
뒤에 못 찾은 데 있겠지?
잠깐만 나 기다려. 속도 반복. 뒤로 와줘. 나 지금 벽에 꼈어. 잠깐만.
아니,
아, 물자, 물자.
아니 잠깐만 뒤로 와줘.
뭐 하냐고.
양보해요, 양보해요. 앞 사람이 양보해요.
야, 이거 한번 보내야겠다, 보내야겠다.
아.
어 왜?
아니, 왜 보내?
아, 그래, 그래.
둘 셋 뛰어 뛰어 뛰어.
가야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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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형, 제발, 형, 아니야!
미안하다 내가 급하다
아니,
어, 너무
좀.
급해, 우리
급하다, 너무 급하다.
아 그래 오케이.
진짜 10초 빨리 가려다가 진짜 10분 늦게 가요.
어.
10분? 아니 100분.
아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지금은 진짜 100분이야.
진짜 100. 아니 이게 중간에 세이브라도 먹고 떨어지면은 이해라도 하는데 세이브 못 먹고 만약에 첫 번째 세이브까지 돌아간다?
그거.
나 그러면은 좀.
그냥 재정비란 단어가
나 디도스 맞춰 갈라, 그러면.
자, 둘, 셋.
아!
에, 물지 살려, 물지 살려.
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물지 살려, 물지 살려, 물지 살려.
아, 왜 그래?
포셔 끌어, 포셔 끌어. 떨구고 싶어도 끌어. 같이 한 몸이라 어쩔 수 없어.
이 새끼 떨고.
아, 저 피해자예요. 저 피해자예요.
잠깐만, 나 왜 이래, 이거 캐릭터.
아! 아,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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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진짜, 씨!
아, 잠깐만.
진짜, 죽방 존나 치고 싶다, 이 캐릭터. 죽방 존나 치고 싶다, 캐릭터.
야, 그거 한번 쓰자, 진짜. 야, 나 힘들어서 그래.
한번 하이 이거 최고점 한번 쓸까?
아니, 이게 최악이라는 거 상정하지 마. 더 떨어지면 어떡할 건데. 그때 타협하자. 이 정도 타협할 급은 아니야.
이 정도 날만해.
둘, 셋. 한 번 더 바로 가고 오른쪽 재정비.
아, 쏘리.
<laughs> 야이씨.
쓸까? <laughs> 어.
둘, 셋. <clears throat> 가고 오른쪽 재정비. 바로 뛰고
아니.
아,
가고 재정비. 아, 둘, 셋. 점프.
아 미안. 됐다 그래도. 괜찮아.
재정비.
Good, good, good.
<laughs> 미안하다.
<laughs>
야, 근데 이 기능을 왜 쓰지 말아야 되는 거야? 아, 야, 토론을 해보자, 지금.
그래 쓰자! 쓰자!
어?
그래, 한 번 더 쓰자, 한 번 더 쓰자.
이게 맞아. 비기너를 한 이유가 없지, 그지? 하나, 둘, 셋.
오.
거네.
둘, 셋. 어! 와!
야, 씨!
뭐야 이거!
아니, 이거 한 명이 밟고 있어야 되는 것 같아, 길을.
갈만해, 갈만해.
아 그런 거야?
그거 써, 그거 써, 그거 써.
아,
맞아, 이게 맞아. 우리 나중 가면 아예 못 깬다니까. 알았나, 너?
일단 같이 가자, 이거는.
아, 잠깐만. 내가 보니까 이게 가고 바로바로 가야 돼. 이게 시간축 있어가지고.
어? 그런 거야?
시간이야?
오케이?
아니면 밟는 거 아니야?
밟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잠깐만 내가 밟아볼게. 이거 봐, 맞네.
그 띵띵띵 소리가 났어.
밟아야 나와. 밟아야 나와. 나와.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밟아야 나와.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맞아, 맞아.
아, 맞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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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고!
아니, 맞다니까!
아니 뭔 소리야.
밟으면 안.
그러니까 밟고 있어야 된다니까?
아니, 그냥 가는 거 아니야?
한 명만 밟고 있으면 돼, 한 명만.
그러니까 한 칸, 그러니까 한 명만 밟고 있으면 거기 전 기다려봐.
그럼 어떻게 가, 그러면?
자 가고 가고 이제
아니지, 지금도 제대로 하고
이렇게 가는
넘어와.
있잖아.
거지. 이렇게 가면 되는 거지.
이제 하고 넘어가.
Calm down, calm down.
나 갈 거야.
Calm down.
와, 근데 이걸로 떨어져갖고 끝까지 내려갔으면 진짜 죽여버리고 싶었겠다.
고! 갈 거야.
아, 삼식아.
어?
갈 거야.
이 그거 있잖아.
<laughs> 아니, 그거 있긴 한데.
<laughs>
갈 거야.
잠시만, 권능 있잖아.
갈 거야.
<laughs>
그때 감정이 있잖아, 감정.
갈 거야.
어.
갈 거야.
아이, 갈 거. <laughs>
갈 거야.
그래, 안전하고
올 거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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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좋다.
오세요.
어, 안전하고 좋다.
오케이.
어.
오세요.
근데 아까 씨발 내가 맞다고 해서 떨어져서 존나 웃겼겠다.
오케이.
아 씨발 상상하니까 존나 도파민 나오네 씨.
그냥 상상한 것만으로도 즐거워?
근데 아무도 안 들어, 근데.
근데 왠 줄 알아?
네.
나머지가 다 정신 붙들어 매고 안 갔어. 목줄 채웠어, 나.
그니까.
<laughs> 목줄 존나 채우.
절대 안 가.
야, 이거 타이밍, 이거 time attack, time attack.
뭔데, 타이머네.
아, 맞다, 맞다. 둘, 셋, 가자. 밑에 타이머도 있어. 둘, 셋.
안 돼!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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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포션 빨리 올라. 뒤로 가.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둘, 셋.
뒤로 가!
둘, 셋.
도망가!
뒤로 가! 씨.
<laughs> 둘, 셋.
간다.
둘, 셋. 자, 둘, 셋. 둘, 셋. 둘, 셋.
템포 조금 빨라. 템포 조금 빨리 해, 빨리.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그렇지, 그렇지.
아!
오!
아! 안 돼!
오!
왜 하필 마지막에 안 돼, 씨발!
안 돼!
어, 여기 뭐야? 여기 뭐야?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여기 뭐야? 여기 뭐야?
이게 뭔데?
야 잠시만 그거 써.
야, 뭐야?
권능을 써줘 제발.
둘, 셋. 둘, 셋. 둘, 셋. 오케이. 시간 충분하다고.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어? 눈, 야, 이거 뭐야? 눈깔 표시 뭐야, 이거?
스텔스.
그러니까 안 보이고
야!
외워, 외워, 외워.
가라는 거야.
직진? 세 칸, 세 칸. 나 외웠어. 나 믿고 갈래?
4, 5.
가자.
나도 외웠어. 외운 사람이 그럼 먼저 앞장서봐. 거기 맞아?
어어.
아닌 것 같은데? 나 외웠어, 나 외웠어.
<laughs> 삼시가 해줘, 삼시가 해줘.
아우 치매 노인.
<laughs> 와우. 아, 잠깐만, 돌,
몰라. 기어가는 건데
잠깐만, 아니 왜 돌이
야, 돌 떨어져.
돌 떨어진다.
떨어져? 뭐야?
일단 내려가자.
둘 셋 고.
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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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으아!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다 같이 봐, 다
오른쪽, 오른쪽.
괜찮아, 괜찮아.
같이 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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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다 같이 봐.
왼쪽, 맞췄어.
다 같이 봐. 오른쪽 갈 준비, 오른쪽 갈 준비, 오른쪽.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오른쪽, 다시 왼쪽, 다시 왼쪽, 다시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아니, 다시 왼쪽, 다시 왼쪽, 왼쪽. 다시 오른쪽.
이러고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다가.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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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오른쪽.
미로야, 미로야,
쭉 가,
오케이, 오케이, 다시.
미로야, 미로야.
쭉 가, 쭉 가, 쭉 가.
아, 됐다, 됐다.
<laughs> 존나 웃기네.
아, 그래도 잡고 있으면 아예 안 떨어지네.
그니까 아니 이거 좀 자비가 있네 그래도.
어, 쉽다, 쉽다.
그니까.
셋. 이제 그냥 권능 쓰지 말죠?
대롱대롱.
라고 해보고 싶지만 아닙니다.
한동숙 씨 그러지 말아주세요.
자.
오, 여기까지 와놓고 안 쓰는 게 더 짜쳐요.
자중합니다. 아, 여기 오네. 이거 타야 돼.
아,
기본기야 또 정비해야 돼.
아 뭐야, 재정비대 또.
정비도 해야 되고. 둘, 셋. 일단 타고 정비 스페이스.
바로 점프.
오케이. 근데 열로 돌 듯?
아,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어, 정비됐듯.
하고
둘, 셋.
둘, 셋.
어?
<laughs> 아, 왜 잡지?
어? 왜 왔어 여기를?
야 저기 계속 타고 있어야 돼.
쏘리.
잘해. 절도 있어, 절도 있어.
오케이.
나이스!
알달딱하네 이제.
이제 말 안 해도 다 알아.
진짜 어려운 구간 아니면.
<laughs> 타이밍을 다 알아 이제. 서로가 이제 알아.
돌려, 돌려.
둘, 셋.
아.
둘, 셋. 와, 이거 두 칸씩 가는 게 낫지 않냐 이거는? 두 칸씩 가자 시프트로.
그래.
두 칸씩 가.
그래?
둘, 셋.
아, 처음부터 두 칸, 처음부터 두 칸?
처음부터 두 칸씩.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대롱대롱.
아니 뭐야, 누구야, 누구야?
아니, 다시 왼쪽으로 가. 다시 왼쪽으로 가. 처음부터 다시 해.
왼쪽으로, 처음으로.
그럼, 처음부터 두 칸.
처음부터 다시 해.
아, 예, 오케이.
처음부터.
둘, 셋. 원근감, 씨.
야, 네?
원근감.
해야 돼.
둘, 셋. 이게 시야가 존나 방해돼서. 둘, 셋. 씨. 살았어.
오케이, 오케이.
자, 둘, 셋.
옆으로 해놓고 해봐. 옆으로 하면 편해.
옆으로 해, 옆으로.
둘, 셋.
소리.
괜찮아, 괜찮아. 가!
아!
가!
옆에 보고 개걸음으로 뛰면은 잘 보여.
시점 옆으로 마우스 옆으로 돌리고 이렇게 가면 편해.
오케이.
이렇게. <laughs> 아, 포셔 먼저 가.
잠깐만.
야, 포셔 먼저 가. 포셔가 일바로고 나머지가 합류해.
포셔 형, 여기는 맞춰.
그게 맞아.
일자는 맞추자.
포셔가 맨 먼저 가. 먼저 가. 이거야. 실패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제일 먼저 보내는 게 맞아. 포셔가 일바로 먼저 가고, 그 다음에, <laughs> 자, 그 다음에 한 명씩 또 가는 거야. 이렇게 하고 다시 포셔가 먼저 가. 32 오고, 32 오고, 32 오고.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직 안 갔어, 아직 안 갔어.
이게 맞아. 무조건 이게 맞아. 다 같이 뛰는 게 에바라니까.
5대요?
그리고 포셔 다시 뛰고.
아, <laughs> 씨발.
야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이렇게 급해? 아니, 포셔가 먼저 가야 된다니까. 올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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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줘.
진짜 이거는
자, 다음 포셔. 무조건 포셔 먼저 가. 다음 무조건.
형, 이거 점프 뛰고 그냥 그 다음에 이제 방향키 누르면은 그 미세하게 조절 가능.
무조건 포셔가 먼저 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뭔 말인지 알겠어.
네. 오케이.
아, 그게 낫네.
오케이, 오케이. 이거 같이 가야 돼, 이거. 너무 멀어.
야, 둘, 셋 할게.
어?
둘, 셋. 아, 누구야? 아우.
<laughs> 저요.
아씨. 아씨.
아, 이거 왜 카운터를 만들어놨어, 포셔 카운터를.
미안.
괜찮아, 거의 다 왔어. 저 시프트 점프만 극복하면 될 듯?
어, 어.
형, 초록색이야, 생각해.
<laughs>
아, 제발 왜 그래? 아, 왜 이렇게 뛰어?
아니.
포셔 무조건 먼저 보내고 뛰라고.
아, 아니 나 정신 나갈 것 같네, 씨발.
급하게 하지 말라고. 하고.
야, 잠깐만, 여기로 가볼까?
경험치 먹어, 경험치 먹어.
야, 잠깐만, 일로 와봐.
야, 일단 걔 날먹으로 한번, 걔 날먹으로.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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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야, 이거.
둘, 셋.
하나, 둘, 셋!
다시.
야, 이게 더 쉽다, 이게 더 쉽다.
다시 왼쪽.
야, 여기 가운데로 뛸 준비, 가운데로 준비.
둘, 셋. 여기, 여기, 여기.
야, 그럼 올라가잖아, 끝까지.
하고 절로 뛰어, 절로.
끝까지 올라가잖아.
둘, 셋. 저 왼쪽 뒤에 보이지? 둘, 셋. 뛰어. 아니, 저기. 아니, 저기. 왜 안 뛰어주지?
<laughs> 오케이, 이제 알았어. 이제 알았지, 이제 알았지?
왜 안 뛰어줘?
오케이.
재정비하고 여기서 뛰어. 최고점에서. 그게 맞아.
하나, 둘, 셋!
둘, 셋. 이거야. 됐어, 됐어, 됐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저거 할 이유가 없었네.
다시. 둘, 셋.
야, 물쥐야 좋았다잉?
나이스.
나이스.
Good.
어?
여기서 또 재정비하면서
잠깐만.
아, 근데 어차피 가는 거구나.
가.
여기, 여기,
둘, 셋.
점프!
오케이,
여기, 여기, 여기.
점프!
이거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뭐야? 야, 그냥 존나 쉬운 그거였네.
그러니까 괜히 포셔 <laughs> 모욕 가면 좋네.
<laughs> 티키타카네.
일로 와.
둘, 셋.
그냥 제자리에서 우리가 뛰자.
아, 그러네. 아, 우리가 점프만 해도 되는 거 아니야?
아, 맞네. <laughs> 삐그덕.
아니 왜 포셔 형만
둘, 그냥 뛰자.
아니,
저지랄이랄까?
둘, 셋.
아니 왜 포셔 형만 저지랄이랄까 왜?
점프도 못해, 무슨.
가자.
어.
오!
진짜 나왔다.
파이널
진짜 나 파이널
파이널!
트레일.
파이널!
야, 미끄러지는 거 좀
야, 이거 미끄러지겠지?
방금 내가 점프하네.
조심해야 될 것 같거든?
여기 앞에 서서 가만히 있자 일단.
아, 오케이, 오케이. 가자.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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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점프 뛰어. 오케이.
오!
야, 확 미끄러져.
오! 오, 쉣!
아니, 확 미끄러져. 한 명 나가면. 자, 둘, 여기서 시프트해.
오른쪽으로.
둘, 셋. 야, 확 나간다.
아, 네!
와.
물지야!
제발, 지원아!
제발! 굴지야 제발! 이거 다 떼봐. 씨.
아이씨, 너까지 되면 어떡해.
가! 둘, 셋.
어!
둘, 셋.
어!
아, 저 포쇼가 존나 불안해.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니, 아.
아니.
포쇼가 존나 불안해. 자, 침착해. 둘, 셋.
뭔데 저거?
Good. 위로 올라가야 되잖아, 그지?
여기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 건데?
아,
그냥 가는 거 같아. 그냥 가서.
아, 쭉쭉 가는 거네.
잠깐만, 이거 문제도 있네, 이거?
킵해야 돼. 야, 씨, 좆됐다. 저 얼굴 보고 저 방향. 자, 가자. 둘, 셋, 가자.
두뇌 불가능 뭔데?
둘, 셋. 바로 가. 가. 둘. 그냥 뛰어, 저.
야, 이거 그냥 알아서 해봐. 알아서 해봐.
알아서 가. 알아서 가. 유도리 있게 가.
눈치껏 해봐. 자, 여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피지컬이야, 이거 피지컬이야, 이거 피지컬이야.
야, 또 점프. 하나, 둘, 셋.
둘, 셋.
셋!
셋. 야, 얼굴 봐, 얼굴 봐.
하나, 둘.
찡그리기, 찍.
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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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찡그리기, 그 다음에 찍. 그냥 찍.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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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야, 왼쪽, 왼쪽, 왼쪽,
왼쪽,
그 다음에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웃상, 그 다음에 웃상. 오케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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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오케이, 나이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자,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오른쪽, 왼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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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맞아, 맞아.
나이스!
나이스!
<laughs>
가자.
뭐 성경책이요.
제발. 야, 마차야. 우리를 하늘로 데려다줄 마차인가봐.
둘, 셋.
어? 설마?
야, 운전 잘해라.
물지야, 물지야, 제발.
도로주행이야?
와!
야, 야, 사라진다, 사라진다. 뒤에 사라진다.
야, 뒤에 부서진다, 물지야, 달려!
하!
오빠야!
하! 하! 하!
야, 이거 운전은 잘해.
운전은 진짜.
<laughs> 운전은 내가 맞아. 야, 저기
아,
야, 야, 바로 앞이다, 바로 앞이다.
도착하면 끝이다. 저기 도착하면 끝이다.
일동은 지튜브.
아, 뭐야.
야, 바로 앞에 태양 보인다.
어떻게 하는 건데? 아, 이거 돌려야 되나 보다. 기믹이 있나?
방향을 맞추는 건가?
다 마주보게 할까?
가운데를 보게 해볼까?
그래.
가운데 보게 하자. 조금 밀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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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에서 연기 나오네. 머리에서 연기 나오는데?
그러네, 그러네.
맞추니까? 됐다, 됐다.
나.
얘도
맞네. 가운데 보기 하는 거 맞아.
얘 나오고.
머리에서 연기 나네.
이러면은, 막 올라, 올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됐다, 됐다, 됐다.
좋다.
이거 그냥 빨간색 맞추는 거인 듯?
어, 됐어.
됐다.
됐다. 가자!
두 번째.
왔다! 둘, 셋!
둘, 셋!
아!
가자!
가자!
나왔다!
아씨!
오, 풀린다.
사슬 풀어줬어.
이제 PK 가능?
야, 포셔 밀어.
아, 벌써 너는 자진해서 뛰어내려.
원래 이런 거는 최후의 승자가 내가 돼야지.
야, 호시야, 너가 제일 먼저 가볼래? 이거 좀 불안한데.
어, 그래. 얘 끝이야?
어? 뭐야? 아!
어이씨, 잠깐만.
아, 깼어. 근데 이러 끝이야?
<laughs> Continue.
오, 뭐 보여주나 보다.
어, 뭐 있다, 뭐 있다.
그래.
엔딩 있네.
그니까.
지렸네?
어?
악마 신전이야?
아, 여기가 천국의 문이 아니고 지옥의 문이었어?
아, 그런 느낌.